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 125.7cm, 50인치 스마트 비즈니스 TV는 선명한 4K UHD 화질과 뛰어난 화질로 어떤 콘텐츠도 생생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Artlist.io.
60Hz 주사율과 HDR, HDR10 플러스 기술이 더해져 영상의 디테일까지 선명하게 표현하며 스마트 허브, 타이젠 OS를 탑재해 유튜브, 인터넷 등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화질과 음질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하며 배송이 빠르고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점도 큰 강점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부모님도 좋아할 만큼 화면이 선명하고 친절한 기사님 서비스와 함께 만족도가 높아 가정이나 비즈니스 모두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